주님 사랑해요. 내 눈에는 예수 예수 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There's no way to measure what you're worth.
이천십팔 년 본부교회 행복캠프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근데 이 우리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 내가 한번 어원을 한번 분석해 봤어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보이시는 목사님 찬송하리라.
하나님의 아들 장동화 형제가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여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살기로 결심하였기에 이제 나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노라. 아멘.
저 내 구원 되신 주님, 내 구원 되신 주님의 내 구원 되신 주님의 그 상처 범위 그 보혈 샘을 이루어 그 보혈 샘을 이루어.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서셔가지고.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아주 좋았습니다. 만족합니다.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저희들의 심령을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너무 멋지셔서 몰라볼 뻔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네. 두 명씩 짝을 짓고 계세요. 이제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이래봬도 제가 괜찮은 사람입니다. 예, 예수라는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여러분과 제 삶에 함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제가 약 한 사 년 만에 명랑운동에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본부교회 행복캠프 참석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명랑운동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가는 기분 좋지만. 박수! 자, 각 팀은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참석. 준비됐습니까? 준비. 시작! 시작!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았던 장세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무대 악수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어머니부터 악수. 악수하시고, 가시고, 집사님도 악수하시고, 가시고.
나는 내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이렇게 계속 하시면 됩니다. 무대 악수입니다. 예, 계속 하시면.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